비록 경제 이론이 동력은 아니지만 과도한 소비 이면에 있는, 그래서 경제 이론 때문에 과도한 소비를 한다, 이건 아니지만 그것은, 경제 이론은 분명히 제공한다. 편리한 합리화를. 편리한 합리라는 게 쉽게 얘기하면 뭐 말 그대로 합리화. 나는 어쩔 수 없었어. 이런 게 합리화일 수도 있고 조금 더 확대 해석하면 설명이 될 수도 있어. 경제 이론은 과도한 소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. 그래서 미리 이 경제 이론이 뭔 말인가를 좀 설명, 저기 예로 나온 거를 좀 체크해 주자면 <clears throat> 여기 계속 반복되는 게 뭐냐면 간단한 쉬운이란 단어가 많이 나와. 즉 이런 거지. 경제 원리라는 게 뭐냐? 기회 비용을 따지는 거잖아. 그래서 똑같은 결과값을 얻을 때는 투자가 적어야지 경제적인 거잖아. 그 얘기가 쭉 나와. 쉽게 즐거움을 얻을 수 있고 더 쉽게 사회적 지위와 자존감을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빠른이야. 여기 보면 이제 순간적인 이런 거 있잖아. 빠르게 즐거움을 얻을 수 있고 이런 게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이 경제 원리라는 거를 첫 문장에 쓴 것 같아. 쉽게, 그러니까는 소비를 통해서 쉽게 즐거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빠르고 쉽고 싸게 먹히는 거. 그래서 아마 economic theory라는 설명을 한 것 같아. 2번은 약간 변명 같은 거야, 변명. Hyperconsumerism은 조합의 결과이다. 여러 요인들, 심리적, 사회적 요인들, 경제뿐만 아니라. 사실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좀 뭐랄까 설명할 수 있는 거는 경제 이론이라는 거지. 새로운 것을 구매하는 것은 더 간단한, 이게 포인트야. 더 간단한, 더 쉽게 통제 가능한 즐거움의 원천이다. 뭐 하는 것보다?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보다. 다른 사람들과. 사람과 관계 맺으면 즐겁지. 근데 그게 어렵잖아? 그러니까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즐거움을 얻는 거야. 정도까지, 어떤 정도까지? 물질적 소유가 status, 지위가 되거든. 특정한 사회에서 지위의 원천이 되는 정도까지. 안 그런 사회도 있는데 사실 자본주의 사회는 대부분 그렇지. 비싼 차를 타면, 좋은 집에 있으면 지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잖아. 근데 그게 먹히는 한은 그것은 또한 더 쉬운, 더 관리 가능한 사회적 지위와 자존감의 원천이 될 수도 있다. 이런 사회에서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지. 그리고 있을 수 있다. 일종의 쉬운, 간단하게 mild도 그런 단어가 될 수 있지. 최면성의 갑작스러운 기쁨, 잠깐 동안의 안도가 될 수도 있다. 우울함으로부터 어떤 앞에 거를 이제 수식을 우울함보다는 새로운 것을 얻는 것과 관련된 relief, relief를 꾸며준다고 보는 게 더 맞겠지. Connected to, related to로 바꿀 수 있고. 많은 우리들은 경험해왔다, 이 느낌을. On occasion, 때때로. 그리고 몇몇의 우리는 중독되었다, 그것에. 이런 느낌이겠지. 자기 치료제의 수단으로. 그들은 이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. 우리들. 여기서는 우리들이라고 하지 않고 그들이라고 했네. 이거는 같다고 볼 수는 없겠다. 사람들은 사는 것 같다 이런 슬로건으로 상황이 나빠지면 그 나빠진 사람들은 나빠질 때 그 나빠진 사람들은 쇼핑하러 간다. 쇼핑으로 기분 푼다는 거지. 그 다음 85년도에 전형적인 미국인들은 보고했다. report ing 기억해주고 세 명의 사람들을 가지고 있다고. 어떤 그가 털어놓을 수 있는. 자, 털어놓다라는 단어 confess, release 있는데, 아, reveal 있는데 in 쓰는 거는 confide 밖에 없어. 그래서 이거 전치사 in 빼먹지 않게 잘 기억해야 돼. <clears throat> 뭐에 대해서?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. 한 40년 전이지. 20년이 이상이 20년, 20년 지나고 난 다음에 미국인들의 네트워크는 줄어들었다, 두 명으로. 그리고 그것은 그 이후로는 되돌아오지 않았다. 거의 절반의 인구가 말한다. 아무도 없다고. 자, 갑자기 왜 아무도 없어졌냐면 이거 현재 시제야. 시제가 바뀌었지. 또 20년이 지나서 2024년에는 아무도 없다. 혹은 한 명이 있다. 어떤 그들이 털어놓을 수 있는. 이번에 in이 앞으로 온 거 문법적으로 중요해, 이 지문은. <clears throat> 자, 고려해 볼 때 분사구문이고요. 분사구문일 때 given이 considering이랑 같은 뜻으로 쓰여. 이것이 가까운 가족 구성원을 포함한다는 걸 고려해 볼 때, 그러니까 가족 중에서도 한 명 정도한테만 말할 수 있는 거야. 그것은 반영한다. 놀라운 감소. Stunning 이거 외워야 돼. 뭐 놀라게 된, 놀라게 하는 이로 보면 되겠지? 감소를 사회적 connection에서 거의 40년 만에 엄청난 변화가 온 거지. 주제문이 될 수 있고.
다른 연구는 보여준다. 비슷한 내용이겠지. 사람들이 연결을 잃어가고 있다고, 그들의 이웃과 그들의 공동체와. 그들은 덜 말하는 경향이 있다. 그들이 다른 사람들, 다른 기관들을 믿는다고. 그들은 초대하지 않는다, 친구를 저녁 식사에. 그리고 참석하지 않는다, 사회적 자원봉사 그룹에, 그들이 그랬던 것만큼은. 뭐겠어? 참여했던 것만큼, 초대했던 것만큼. 몇십 년 전에. 대부분의 미국인들을 간단히 모른다, 그들의 이웃을 더 이상. 심지어 가족 간의 유대도 점점 strained가 원래 긴장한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awkward, 어색한, 그리고 tense, 긴장한. tense는 조금 거리가 멀고 uneasy 뭐 이 정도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. 2004년쯤에는 30% 이하의 미국 가족들이 저녁을 함께 먹는다. 반도 안 된다는 거지. 자, 일단 여기까지.